혹시 어릴 적 엄마가 손수 만들어주시던 간식 기억하시나요? 달콤하고 고소한 냄새가 집안 가득 퍼지면 그 순간만큼은 세상에서 제일 행복했는데요. 그 추억을 아주 간단하게 그리고 조금은 세련된 방식으로 다시 꺼내볼 수 있는 시간. 바로 라이스클레이 쌀강정 오란다 만들기 키트와 함께라면 정겨운 추억여행이 가능해집니다. 불을 쓰지 않고 기름도 필요 없는 비가열 키트라서 번거로움 없이 집에서 바로 만들 수 있는 라이스클레이 키트. 그냥 간식이 아니라 좋은 재료로 만든 건강한 영양 간식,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놀이처럼 만들 수 있는 간식. 저는 이 라이스클레이 키트로 네 가지 간식을 직접 만들어 볼 건데요. 현미 영양강정, 초코쌀강정, 조청쌀 오란다, 딸기쌀 오란다까지 벌써부터 기대되는 구성으로 주문 완료! 지금 바로 손쉽게 만들어 볼게요. 진짜 깔끔하게 다양한 곡물과 조청, 필요한 부자재가 전부 개별 포장돼 있어요. 다른 조리도구도 필요 없고 주방이 지저분해질 걱정도 덜 수 있고요. 그냥 용기 안에서 조청과 곡물을 잘 섞어주고 모양을 잡아주기만 하면 끝! 맛있게 먹기만 하면 되는 라이스클레이 만들기 키트. 현미 영양강정은 국내산 쌀을 사용해 전통 방식으로 만든 조청과 견과류, 그리고 국내산 현미 튀밥, 보리 튀밥이 들어있고요. 개별 포장된 재료를 전부 용기 안에 넣고 잘 섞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조청은 미리 약간 뜨끈한 물에 넣어두면 섞기 쉽다고 되어 있어서 그대로 따라했더니 진짜 쉽게 잘 섞이더라고요. 씹을수록 고소한 곡물의 풍미가 살아나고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라 은은한 단맛이 느껴지는 현미 영양강정입니다. 초코쌀 강정은 역시 전통 방식으로 만든 조청, 국내산 쌀튀밥과 보리튀밥, 아이들이 좋아하는 쿠키청크, 다크 초콜릿이 들어있습니다. 재료를 전부 넣고 섞은 후에 마지막으로 다크 초콜릿을 따뜻한 물에 중탕으로 녹여서 쌀 강정 위에 부어주세요. 바삭하면서도 달콤한 초코 쌀강정, 군것질 대용으로 딱 좋습니다. 조청 쌀 오란다는 전통 방식으로 만든 조청, 국내산 쌀 오란다볼, 국산 검은깨, 영양 가득한 해바라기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삭함 속에 조청 특유의 부드러운 듯 은은한 단맛이 배어 있어서 부담스럽게 딱딱하지 않고 부드럽고 촉촉한 수제 오란다 그 자체입니다. 딸기쌀 오란다 또한 전통 방식으로 만든 조청, 국내산 쌀 오란다볼, 국산 검은깨, 동결건조 딸기가 들어있는데요. 재료들을 모두 케이스에 넣고 우드 스틱으로 섞어주면 끝! 산뜻한 딸기향이 더해져서 새콤달콤 색다른 기분으로 즐길 수 있어서 너무나 매력적인 딸기쌀 오란다입니다. 국내산 쌀과 조청, 좋은 재료를 기름에 튀겨내지 않은 건강한 영양간식, 라이스클레이 만들기 키트로 가족들과 함께 간단하지만 손수 만든 강정을 나누어 먹으면서 옛 추억도 함께 떠올려보세요.